혹시나 지금 국시 멘붕 트라이앵글의 굴레에 빠져 있다면 이 지도만 보십시오. 어느 정도 시험 커버가 된다고 확신합니다. 구강 내에 발생하는 가성낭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앞글자 따가지고 SSAM, SAM 이렇게 외웠습니다. 쇼그렌 증후군의 영상학적 특징은 무엇일까요? Fruit Eaten Appearance입니다. 구강 미생물학입니다. HPV와 관련된 질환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정답을 이미 외치고 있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강 영역의 낭입니다. 문제 하나 이제 풀어볼 건데 이것은 앞으로 배울 골종에서도 또 나올 부분입니다. 일단은 가드너 신드롬은 기본적으로 장용종이랑 관련된 질환입니다. 치성종양입니다. Honeycomb appearance와 관련된 질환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제 강의 자료가 여러분 공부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